국립대전 현충원에는 추모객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국가유공자와 보훈가족, 시민 등 많은 인파가 몰린 날, 대전 유성구 사찰 구암사가 이들에게 따뜻한 국수 한 그릇을 나눠줍니다. 국가와 민족을 위해 헌신한 호국 영령과 순국선열들의 넋을 위로하고 보훈가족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자원봉사자 오백여 명도 팔을 걷어붙이고 나눔 봉사에 함께합니다.
매년 현충일 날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한 그 유가족들을 보듬어주고 껴안아주고 격려해주고 싶어서 매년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국수 나눔 봉사활동은 지난 이천구 년부터 매년 이어져 왔습니다. 이번에는 임충빈 전 육군참모총장과 지역 국회의원, 경찰 등 정관계 인사들과 이두식 구암사 신도회장, 헌 구암사 나눔회장 등이 모두 동참하면서 더욱 뜻깊은 자리가 됐습니다. 한 자원봉사자는 해마다 국수봉사에 나설 수 있어 행복하다고 밝혔습니다.
매년 이게 십육 년째 하고 계시는 이 자, 국수 나눔 봉사예요. 그 저희 자원봉사, 유성구 자원봉사가 한 삼사백 명 되는데요. 같이 동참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국천 스님이 그래도 이렇게 같이 배려해서 할 수 있는 게 너무 행복하고 해가 무지하게 좋습니다.
구암사는 국립대전현충원 본관 사무실 앞과 현충관 옆 두 곳에서 나눔을 실시하고 국수 일만 명분과 주먹밥, 부침개, 어린이와 청소년 참배객들을 위한 아이스크림과 떡볶이, 솜사탕 부침개, 팝콘도 함께 나눴습니다.
저희 장인분이 육이오 때 참전하셨는데, 예, 참배를 오고 참배 끝난 다음에 이렇게 와서 구암사에서 제공하시는 예, 국수와 또 빈대떡, 그다음에 이제 떡볶이, 아이스크림, 예, 이렇게 제공을 해주셔서 아주 맛있게 예, 해서 해가지고서 식사를 해가지고서 이렇게 현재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대전 구암사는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는 현충관 옆 식당을 마련해 유족과 참배객들에게 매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국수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암사와 자원봉사자들이 펼치고 있는 자비의 국수 나눔은 국가와 민족을 위해 헌신한 이들의 숭고한 정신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더욱 아름답게 물들이고 있습니다. 국립대전현충원에서 BBS NEWS 이경진입니다.